진짜로. 아, 나도 모르겠다 이제.
원래 이렇게 시작해야 또 잘 나온다 그러잖아.
제목으로
파이팅, 파이팅.
심지어 물도 없네.
아, 끝났어 이제.
<clears throat> 아,
어,
살아서 보자.
음,
몰라, 그냥 하는 거지.
음. 바로 지금이야. 바로 그 순간.
열심히, 열심히
음, 마음 편하게 가는 거지.
잘하고 싶다. 나에게는 한때 커다란 꿈이 있었어. 뒤척이다 잠 못 드는 밤이 괜찮아질 만큼 살아가다 보면 왜 그런 날이 있잖아. 낮아지다 못해 밑바닥 뚫고 지새는 날이 분다 부러진다. 나는 하염없이 부러진다. 운다 울어본다. 흐르는 눈물을 닦아본다. 외로운 날에도 꾹 삼켜가며 숨을 참았어. 사랑은 너를 위해 하는 거라 생각하니까. 하지만 나는 이제 너를 위한 마음을 알며 뒤척이기에 사는 가시돋친 날들을 보내.
좋은데?
사랑은 가끔 나를 어지럽게 하니까 보이지 않는 척을 하다가도 찾게 되는 게 괴로운 마음이 들어 울다 잠들 때도 맞아 그랬었지. 나는 사랑에 굶어왔었지. 분다 부러진다.
흐르는 눈물을 닦아본다. 외로운 날에도 꾹 삼켜가며 숨을 참았어. 사랑은 너를 위해 하는 거라 생각하니까. 하지만 나는 이제 너를 위한 마음을 알며 뒤척이기에 사는 가시돋친 날들을 보내. 외로운 이 마음에 대해 생각해봤어. 사랑을 벗어날 순 없으니 보기 좋은 맘을 먹어야 해. 살아가다 보면 왜 그런 날이 있잖아. 사랑의 어지러움을 못 본 척 해주던 날이. 가끔은 나도 울적한 밤을 보낼 때면 외로움이란 이름으로 바꿔 잠에 드니까.
만족하시나요?
아마도.
훌륭했다 이번에는.
아, 힘들다. 곽진언 가수님 다 노래 괜찮던데.
와, 바로 세 줄.
한 번도 의심한 적 없던 마음인데 차가워진다. 우리 놓았던 끈이 풀려버려서 멀어지나. 어쩜 우리 시간에게 겸연 적어서 그게 미안해서 이 손을 못 놓고 있는 거야. 기억해 한낮의 소나기처럼 나에게 왔던 널 또 그날에 내 몸의 모든 곳의 온도를, 그 모든 게 다 고스란히 이렇게 떠오르는데 우리 발끝만 보고 있어. 아무리 눈부셨던 날이었다 해도 밤은 늘 온다. 우린 어떤 맘을 어디쯤에서 흘린 건지, 그럼에도 모든 것이 충분했음을, 아름다웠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야. 기억해 한낮의 소나기처럼 나에게 왔던 널 또 그날에 내 몸의 모든 곳에 온도를, 그 모든 게 다 고스란히 이렇게 떠오르는데 우리 발끝만 보고 있어. 다 고스란히 거기 있는데 잊을 수 없다는 걸 알면서도 우리 멀어져 간다.
노래 좋지? 좋네요.